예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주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, 이 아들을 마유의성적자로 세우시고 그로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. 이는 하나님의 영광에 강체시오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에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합으로 얻으시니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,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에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그가 또 마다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. 모든 천사들을 그에게 경배할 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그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의 가나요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전은 영영하며 주의 나라에 그는 공평한 주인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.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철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변할 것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하여, 영존할 것이요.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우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. 그것들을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담이 없으리라 하셨느냐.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의 원수로 내 발등산을 대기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? 모든 천사들은 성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조자들을 위하여 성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?